점수 잡는 Hackers.
안녕하세요. 해커스 일본어 오기입니다. 자, 오늘은 네, 숫자 세기 네, 두 번째. 오늘은 돈, 연도에 대해서 같이 공부할 거예요. 네, 지난번에 구십구까지 하셨는데 오늘은 백 이상, 백 이상을 하면서 네, 돈과 연도 말할 수 있게끔 연습을 하겠습니다. 자, 바로 오늘 필수 단어부터 네, 공부할게요. 자, 백 이상 하겠다 그랬죠? 자, 백부터 보면 백은 햐쿠, 햐쿠. 네, 이 햐라는 네, 발음 굉장히 어려워하세요. 네, 햐쿠, 햐, 햐. 생각보다 조금 세게 말해도 상관없어요. 햐, 햐쿠. 그리고 끄도 네, 크인지 꾸인지 물어보시는 사람이 있는데 어, 정확하게는 네, 크가 맞는데요. 네, 발음 들으면은 어, 끄처럼 들려요. 그러면 끄처럼 해도 상관없어요. 네, 된소리, 끄, 햐쿠, 햐쿠. 네, 처음에 그걸로 연습하다가 네, 많이 연습하면 자연스럽게 일본 사람처럼 햐쿠, 햐쿠 하게 돼요. 그래서 햐쿠고요. 네, 여기는 어, 특이한 애만 여기다가 네, 넣었어요. 그래서 다른 애는 다 정상이에요. 그렇다면 이백은, 이백은 이가 뭐였어요? 니였죠. 그래서 니, 햐쿠, 니햐쿠, 니햐쿠. 그 다음에 삼백이 좀 특이해요. 산, 자 여기 네, 타금, 타금 붙여서 삼백구, 삼백구, 삼백구. 그 다음에 사백은 정상, 영햐쿠, 영햐쿠. 오백은 오는 뭐였어요? 고. 그래서 고햐쿠, 고햐쿠. 자, 육백이 좀 특이해요. 육백, 팔백은 네, 롯, 작은 츠가 있어서 점프, 롭. 그 다음에 롭 했으니까 여기가 반타금, 펴가 돼요. 그래서 롭, 펴크, 롭, 펴크. 칠백은 나나햐쿠, 나나햐쿠. 자, 팔백은 육백이랑 똑같이 작은 츠니까 핫, 네, 합. 그 다음에 여기도 펴, 합, 펴크, 합, 펴크. 네, 잘 점프하고 네, 일 초 기다려야 돼요. 그 다음에 구백은 큐햐쿠였죠. 자음, 큐햐쿠, 큐햐쿠.
자, 그래서 백부터 구백까지 다시 하면 백, 이백, 삼백, 사백, 오백, 육백, 칠백, 팔백, 구백. 네, 좋아요. 그 다음에 천 올라가면 천은 센 라고 합니다. 센. 그 다음에 이천은 니센. 그래서 니센, 니센. 자, 삼이 또 나왔어요. 네. 산, 이것도 타금. 산젠, 산젠, 산젠. 그 다음에 네, 사천부터 연, 센, 연센, 연센. 오천은 고센, 고센. 네, 고는 짧게 고센, 고센가 아니라 고센. 그 다음에 이거는 육이 없어요. 육이 없어요. 네, 육은 그대로 로쿠센, 로쿠센. 근데 포인트가 있다면 쿠는 받침처럼, 받침 기역처럼 록, 록 하고 센 하는 게 좀 더 어, 발음적으로는 네, 일본 사람에 가까워요. 록센, 록센. 네, 크를 애매하게 하는 거예요. 네, 로쿠센가 아니라 록센, 록센. 그 다음에 칠천은 나나센, 나나센. 자, 그리고 여기 네, 작은 츠가 있죠. 핫, 핫. 그래서 핫센, 핫센. 구천은 큐센, 큐센. 그 다음에 네, 만까지 가면 네, 만은 특이해요. 만은 특이해요. 꼭 이치만라고 해야 돼요. 일만, 일만. 일본에서는 네, 한국어랑 거의 비슷하게 가다가 만, 만만, 이치만, 일만라고 꼭 표현을 해야 돼요. 네, 만 이크라, 뭐, 만 얼마라고 했을 때 만, 만, 만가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치만, 뭐 핫센, 로피아크, 이치만, 뭐 핫피아크, 이치만, 삼백크 이런 식으로 꼭 이치만라고 하셔야 되는 점 네, 주의하세요. 자, 천 복습하면 센, 니센, 산젠, 연센, 고센, 록센, 나나센, 핫센, 큐센, 이치만.
였죠? 만 단위는 그대로 이만, 이만, 삼만, 연만, 고만, 로쿠만, 나나만, 하치만, 큐만, 그리고 주만 라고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요. 자, 이런 숫자, 네, 큰 숫자가 나오면 네, 뭐뭐 n, 네, 일본 여행 가면 n 쓰잖아요. 네, 뭐 이치만 엔, 센 엔, 햐쿠 엔 이런 식으로 하는데 특이한 애가 하나 있어요. 사가 들어갔을 때 사가 들어가면은 사는 연였잖아요. 근데 일본에서는 여엔, 여엔, 은자가 빠져요. 그래서 여엔. 자, 그리고 네, 엔뿐만 아니라 년 할 때 일본에서는 넨라고 하는데 네, 이천 년, 이센 넨, 네, 천구백구십 년, 네, 항상 넨라고 하는데요. 이것도 사 년, 사가 오면은 연행가 되겠습니다. 연행. 네, 요거만 조심하면 네, 이런 거를 갖다 붙일 수가 있어요. 네, 뭐 이치만 넨라든가 핫센 넨, 롯백넨 네, 이런 식으로 넨 네, 들어갈 수가 있어요. 자, 그렇다면 네, 우리 숫자 네, 잘, 잘 표현할 수가 있, 있는지 볼게요. 자, 이 숫자 삼백팔십육 엔이죠. 자, 어떻게 읽을까? 자, 삼백이니까 자, 여기 삼백, 삼백팔, 하치였죠? 하치주, 삼백, 하치주. 자, 이거 뭐였어요? 육은 로쿠였죠? 로쿠. 자, 이거는 n, n. 그래서 삼백팔십육 엔, 삼백팔십육 엔. 자, 여기 네, 우 자음이니까 하치주 로쿠엔. 네, 이런 식으로 삼육팔에는 항상 조심해야 돼요. 항상. 특히 벽 할 때는 삼육팔, 네, 청 할 때는 센, 센이지만 네, 산젠, 네, 육은 없고 핫센 이런 식으로 조심해야 돼요. N 년 때는 사가 요였죠. 그래서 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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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얼마였어요? 삼백팔십육 엔 였죠?